안녕하세요, 민대표입니다. 어, 이번에 제가 올릴 영상은요, 어, 지금 이번에 새로 스튜디오 하나를 또 장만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꾸미는 모습 그리고 정리하는 모습들을 좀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예전에 이제 에드머님을 좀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그 에드머님이 예전에 그 공사하시는 모습, 작업실 공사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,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된 상황에 이제 제가 안에 내부만 꾸미는 식으로 이제 좀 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, 민대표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땀이 좀 많이 나죠. 그게 뭐냐면 여기 지금 새로운 작업실을 드디어 이제 완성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피아노랑 뭐 모니터 여러 가지 뭐 적정선 이제 새로 구매해서 이번에 지금 옮겨서 여기 사 층이거든요. 생각보다 오늘 여기서 잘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일단은 여기 새로 이사한 기념으로 어, 일단 여기 정리하는 모습을 찍고 브이로그 형식으로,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오늘 이사에 또 뭡니까? 짜장면이죠. 짜장면 시켜 먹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일단은 뭐 책상부터, 여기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는데도 굉장히 더워요. 어, 제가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. 지금 뭐 딱 보면 아시겠지만. 그래서 그 땀을 이렇게 흘릴 때가 많이는 없거든요. 운동을 막 하는 편은 아니니까. 근데 그날 정말 많은 땀을 흘렸어요. 정말. 와. 그래서 계속 작업하는 동안 한 가지 생각밖에 없었어요. 아, 끝나고 빨리 그 짜장면 먹어야겠다. 아, 짜장면 먹고 오늘 하루를 빨리 마무리하자. 이 생각밖에 없었어요. 아무 일도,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자신감이 좀 생겼어. 제가 그 카메라 각도를 잘 모르니까 카메라가 <laughs> 딴 데를 잡고 있어요, 막. 그 중간에 제가 인지를 하고 다시 카메라 각도를 바꾸긴 했는데, 그래서 각도를 좋아요. 그렇죠. 아무래도 혼자 하려다 보니까 뭐 설치라든지 책상 설치 뭐 이런 것 저런 거 하는데 굉장히 좀 애를 먹었죠.
드디어 제 방 공사가 끝났고요. 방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따라라라따. 이야, 아직 위층에는 어, 이렇게 제 작업실이 완성이 됐습니다. 어, 여기서 뭐 개인 작업이나 음악 작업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 개인 생활들을 좀 할 생각이고요. 여기 아주 시크릿한 저만의 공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 짜장면 시켰거든요. 이상한 날에 또 짜장면 아니겠어요? 굉장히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짜장면을 먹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야. 냉장고를 줄 거예요. 아, 짜장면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게 그 집 짜장면이 맛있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제가 고생하고 만들, 해, 먹어서 그런지 하여튼 그날 먹었던 짜장면이 제 인생의 거의 베스트. 사실 제가 카메라 촬영이나 뭐 이런 것도 제가 혼자서 할 때는 잘 모르니까 지금 이제 시작 단계라서 앞으로 뭐 좀 더 발전된 모습 보이겠지만 영, 이, 이 작업실 공간을 충분히 이렇게 꾸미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지 못했어요. 이게 카메라 시간도 있잖아요. 배터리 용량이. 근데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이제 작업을 하다가 작업이 끝나고 딱 봤더니 끝나 있더라고요. 카메라 꺼져 있더라고요. 네, 그래도 이렇게 작업실 꾸며놓은 모습을 제가 보니까 아, 그래도 뿌듯하더라고요. 어, 뭐 여러 가지 지금은 조금 더 준비된 모습이 어, 완성이 됐지만 그때 딱 완성했을 당시에는 조금 이제 본인만의 만족. 어, 그렇게 마무리를 했어요. 그렇게 이 이사를 하고 또 정리를 하고 짜장면 먹고 그렇게 마무리를 했는데, 어, 여러분들 앞으로 여기서 이 공간에서 어, 많은 촬영, 그리고 많은 인터뷰, 그리고 많은 노래 제가 많이들 어, 작업해서 올릴 테니까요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